강또띠입니다. 오늘은 또 영상 찍어보겠습니다. 여덟 시 오십 분입니다. 제가 왜 오늘 왔냐? 바로바로 운동을 하러 왔습니다. 여덟 시 오십 분에 운동이 가능할지 한번, 한번 해볼게요. 운동 이렇게 실내화를 신고 해야 되는데 원래 근데 지금 실내화가 없어가지고 올라타고, 이거는 운동 스피닝이에요. 스피닝. 제가 지금 운동을 하면서 영상을 찍느라 지금 무서워 죽겠거든요. 떨어질까봐 무서워요 지금. 무서운데 지금 발이 닿나? 어, 무서워 나. 무서워요. 이 무서운 경우가 많거든요. 영상 찍을 때. 오우씨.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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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이렇게 하고 이거 거꾸로 하면은 더 좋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으아. 오, 그래도 재밌는데 발이 좀 따가웠거든요. 이런 게. 음, 발이 좀 따가워요, 여러분들. 음, 발이 좀 따갑은데 운동은 돼요.
안녕하세요, 치즈예요.
아, 치, 치즈님. 치즈님.
네.
너무 귀여워요, 목소리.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치즈님, 너무 목소리 귀엽지 않아요? 오, 발이 좀 따갑네요. 발이 조금 따가운데, 어, 그렇게 따갑진 않아요, 여러분들. 오, 와, 와, 와. 멈출 거면은 빨간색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누르시면 돼요. 자, 이게 또 드리프트가 아닌데, 음, 음, 음. 무섭거든요, 지금. 최선을 다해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지금 발바닥이 따갑거든요. 그럼 스피닝 영상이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 달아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